관한 조례 공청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밖에 계신 분들은 안으로 입장해 주시고, 네, 오늘 수화에는 광주 수화문화센터 문세인 선생님이 수고해 주셨습니다. 아시아 문화중심도시 그리고 사회적 약자의 인권과 문화를 잘 챙겨 보듬고 나가야 합니다. 예, 장애인 문화예술지원 조례가 그, 그 의미 있는 첫발을 떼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참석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위원장님께서도 참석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려운 걸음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회장님 모셨습니다. 황일봉 전 남구청장님, 현재 구청장인 광주역.
아무쪼록 오늘 공청회를 통해서 심도 있는 논의와 창의적인 대안이 많이 제시되어서 문화예술활동을 통해 교류와 창조를 꽃피우는 아시아 문화 중심도시 광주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대하는 바입니다.
장애인의 문화가 좋은 방향으로 형성될 때 장애인들은 적극적이고 긍정적이고 능동적인 사고방식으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그것이 곧 사회 발전이고 지역사회 발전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구나가 차이 없이, 차등이 없이, 소위 공감이라고 하는 것, 창조라고 하는 것은 획일적인 것이 아닙니다. 다양한 주체들의 모든 것들이 존중되고 인정되고 수용될 때 이것은 긍정적인 존중이고 공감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에, 그렇게 될 때 도시는 품격 있는 도시가 될 테고, 또 사회적 소수자들, 상대적으로 취약한 장애인들 모두가 소외되지 않도록 하는 가치 중심의 도시라야 진정한 의미의 인권 도시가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지금 그 또, 또 하나의 발을 내딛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와 있는 것이죠.
일반 교육에 몰아놓고 문화예술에 대한 일반 정책을 가지고 너희들이 따라와라, 이건 통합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맞지 않다라고 저희들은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들을 위한 그런 우리들만의 맞춤 교육과 맞춤 장소, 맞춤 환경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장애문화예술 지원센터를 마련해주고 그에 따르는 지원책을 마련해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 그 우리 문화지원센터에 어떤 부분들이 필요한 건가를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문화예술을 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중요한 구성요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첫 번째는 모일 수 있는 장소, 그 문화예술을 체험하고 할 수 있는 장소, 즉 하드가 필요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거기에 들어가서 운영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또 필요할 겁니다. 예, 그거를 이제 우리들은 소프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이 필요하고, 세 번째는 그런 건물을 관리하고 또 그런 소프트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는 전문 인력이 필요합니다. 그 세 가지가 가르, 갖춰졌을 때 문화예술센터, 뭐 예술회관은 그 기능을 발휘하게 되는 겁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내가 사는 곳 가까운 곳에 이런 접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는 게 가장 필요하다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이 불같이 일어나시고 이 문제에 같이 함께 동참하시고 열정을 보이셔가지고 진짜 정부나 국가와의 진짜 본이 되는 그런 본보기로 되는 좋은 조례법을 만들으셔가지고 우리 광주에서 먼저 장애인 문화예술이 융성해지고 이로 인해서 우리 장애인들의 생활이 아, 윤택해지고 풍요로워지기를 다시 한번 기대를 합니다.
너무 지금 문화관광부에서 진행 중에 있는 프로그램들은 일회성이고 너무 포괄적이고 뭐 이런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 아니겠느냐는 생각을 솔직히 지울 수가 없고요. 예산도 지금 비장애인들의 문화예술 어떤 활동 지원에 비해서 예산도 너무 적은 것 같고 인력도 너무 적은 것 같고, 그래서 아, 앞으로 이런 것들은 우리가 좀 더 구체적으로 또 현실적으로 좀 어, 짚어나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며, 우리 광주 광역시의 어, 장애인 문화예술 지원 사업을 일견해 보면 가장 중요한 것은 육성 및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뭐 영화 한 편 보고 뭐 연극 한 편 보고 끝날 게 아니고 앞으로는 그 연극이 장애인들이 중심이 될 수는 없겠는가라는, 저는 이런 게 오히려 문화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또 프로그램이 개발돼야 되겠죠.
사회적 약자와 소외계층에 대한 정부 차원의 적극적인 지원을 요구하는 목소리도 힘을 얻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또 사회의 약자의 중심에 정말 장애인이 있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장애인은 신체적 제약과 경제적 빈곤 등으로 대부분 열악한 삶을 이어가고 있으며 문화적인 혜택에서도 충분히 수혜를 누리지 못하고 어, 예술적 재능을 발휘하기도 힘든 구조적인 차별에 직면해 있는 것도 방금 우리 발제에서도 나타났고 또 우리 김성국 교수님께서도 그에 대한 대안들을 말씀하셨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지만은 어, 아직은 어, 비장애에 대한 지원과 배려가 미미한 것은 사실입니다.
좀 거칠게 표현하면 문화복지라는 것은 좀 이렇게 지원해주면 좋은 거고 좀 이렇게 그렇지 않으면 서운한 거 이렇게 소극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측면이 있죠. 또 이제 아까 금방 말씀하셨듯이 이제 정경문 위원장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좀 배려 관점도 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인권이라는 것은 그런 좀 소극적인 개념보다는 내가 다른 사람과 동등하게 당연히 누려야 할 나의 것, 나의 권리라고 생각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화의 영역에서도 이런 권리적인 측면으로 바라본다면은 훨씬 더 이렇게 폭넓은 성과들을 낼 수 있는 측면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저는 이 장애인과 문화예술의 관계를 좀 문화적인 권리 측면에서 바라봐야 되지 않는가 이런 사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광주 장애인 문화예술 지원에 관한 이런 것들을 담론을 허심탄회하게 이렇게 머리를 맞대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자리를 가질 수 있어서 가슴 벅찬 이런 감정이 오늘 느껴집니다. 하여튼 아무쪼록 예, 장애 당사자로서 이렇게 이런 토론회가 이렇게 성황리에 열리게 된 것을 무한 감사드립니다.
최소한도 일 개 동사무소당 한 개 정도는 이렇게 문화예술지원센터를 이렇게 만들어서 장애인들 와서 쉬기도 하고 쉼터 역할도 하고 그리고 그런 문화예술 진흥 및 지원, 창작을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이 정말로 필요하다. 뭐 식단이야 하나 정도 만든 건 아무 의미가 없다.
지금 우리 광주에 그 아까 뭐 열일곱, 여덟 개 장애인 그 관련 조례가 있는데 사실상 지금 상당 부분이 사문화되고 있는 게 현실인데 우리 그, 어, 환-, 환경복지위원회 위원장님 그리고 우리 집행부에 계신 우리 과장님 이거 조금 뭐 필요한 부분 강제적으로 바꿔서 받아주실 그런 용의는 없으신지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예, 저도 이제 안에 되는 문장이라든지 내용들을 수정하고 조정하고 또 집행부에서 수용이 가능한 것이 있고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것이 있고 또 상위법과의 여러 가지 충돌에 관한 문제, 예, 이런 것들도 다 다시 검토해야 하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하나의 예, 첫 단계를 놓으면서 과정에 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주인공이고 여러분 모두가 우리 가족입니다. 우리 함께 예, 이런 저런 모든 복지 문제, 인권에 관한 문제, 문화적인 관한 문제 모든 것들을 앞으로 또 하나씩 하나씩 일구고 발전시켜 나가는데 함께 나가기를 바라고 희망합니다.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